확실히 않네. 오, 뭐야! 제발! 제발! 와! 이거는 가능성 있는데? <laughs> 야, 기대치 존나 높다. 야, 설마 일식 뜨겠나이? 전부 다. 아, 씨발. 와! 제발! 제발 떠주면 정말 고맙겠다. 야, 이거 정말 이 일만 떠도 되는데. 야, 씨발. 나 왠지 일일 뜰 것 같다. 와. 아, 씨! 그럴 줄 알았어, 씨. 아! <laughs> 와, 씨발. 와, 미쳤다. 와.